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크립토 청년 메신저입니다. 오늘은 8월 11일 오후 10시 36분 영상을 녹화 중에 있고요. 오늘 시장 괜찮습니다. 네, 어저께죠. CPI 발표 나오고 나서 시장이 좀 긍정적으로 결과값이 나왔기 때문에 조금 이제 반등을 더 해 나가는 모양새이고요. 사실 이제 발표 전까지만 해도 조금 이렇게 쭉 쪼는 모습이 좀 있었죠. 있었는데 이제 다시 쭉 올리면서 말아 올리면서 이때죠. 이때 이 장대 양봉이 나왔었고 올리면서 지금 쭉쭉 올라가고 있다. 그래서 8월에는 뭐 금리 인상 이런 이슈도 없고 하기 때문에 8월까지는 또 이제 이더리움 머지 이슈 이런 것들로 인해서 계속해서 조금 상승의 어떤 힘을 이어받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머지 관련해서 조금 뭐 특별한 건 없는데 이제 좀 <clears throat> 짚고 넘어가야 될 것들 그런 것들 간략하게 설명을 해드리고 오늘 내용 해볼게요. 일단 이더리움 머지 같은 경우는 뭐 그냥 업데이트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9월 19일을 갖다가 이제 POW 기존 이더리움이 POW에서 POS로 전환 하는 이제 그 날짜로 좀 업데이트 날짜로 잡고 이제 그 전에 이제 그래서 이슈가 이제 POS를 갖다가 POW, 아까 POW 갖다가 POS로 전환할 때 이제 기존 채굴업자들의 이제 이해관계가 상충이 되면서 지금 보시면은 이제 이더리움 클래식도 이제 그 폭풍에 같이 좀 함께 되어 그 들어가 있고, 그리고 이제 이더리움 POW라고 해가지고 이거는 약간 IOU 형태로 이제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보시면요, 마켓을 보시면 지금 폴로닉스에서 원래 이제 지금 처음 약간 개시라고 해야 될까? 그거를 했고요. 요게 약간 어떻게 보면 좀 그 업계에서는 약간 양아치짓이라고도 보고 있어요. 그래서 보시면은 비탈릭이 지금 POW 기반 하드포크 체인을 갖다가 요거를 이제 지지하는 팀 그쪽이 어떻게 보면 이것들을 뭐 상장시키는 그런 것도 있겠죠. 그래서 이런 얘들이 지금 단기적으로 돈을 벌려고 하는 그런 악의 무리다 라고 합니다. 그래서 대표적으로 이제 그 채굴업자 진영 자체가 사실 중국 쪽 시장이 많기 때문에 중국 쪽, 그리고 뭐 대표적으로 지금 좀 나와 있는 얘들은 저스틴 선이 좀 많이 요즘 그걸 밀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스틴 선도 폴로닉스를 갖다가 여기 이제 상장을 이거를 시키고 여기서 이제 또 돈을 복사를 하는 거죠, 어떻게 보면.
물론 상장하고 나서, 그러니까 머지 이슈가 있고 나서 이제 이더 POS, 뭐 이더 POW 이렇게 나뉘게 된다고 했을 때 당연히 가치는 이 POS 쪽으로 몰리게 되겠고 그렇게 흘러가겠지만, 이제 그거를 어쨌든 이렇게 분할을 해버리는 요 행위 자체가 블록체인 생태계에 좀 약간 난장판을 만드는 느낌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뭐가 이거까지 문제냐면은, 문제라고까지는 좀 애매한데, 비탈릭이 왜 이렇게 저격을 하냐면, 이렇게 폴로닉스에서 일단 이렇게 상장을 하잖아요. 그러면은 우리 다른 거래소들은 이거 주는 거야? 이미 이거 상장돼서 거래가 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아직 없는 코인인데 그냥 있는 것처럼 해가지고 이걸 지금 거래가 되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그래서 실체는 없는데 코드만 이렇게 해가지고 약간 거래가 되고 있는 그런 느낌을 보시면 돼요. 그래서 어쨌든 머지 이후에 이것들이 이제 실제로 나와야 되는 그런 환경에 처해진 거죠. 그래서 바이낸스도 지금 이거를 airdrop 해줄지 말지 고민을 하고 있다고 하고, 그래서 좀 이런 이슈들이 있으면서 좀 발빠른 거래소들, 뭐 게이트아이오라든지 맥시, MXC라든지 이런 거래소들은 벌써 또 따라서 이렇게 상장을 해가지고 거래를 하고 있죠. 그래서 요 이슈가 좀 있다. 그래서 요게 지금 시총이 얼마가 될지는 모르겠어요. 뭐 일각에서는 뭐 이더리움 9 그리고 뭐 요거 1 정도 해가지고 한 뭐 대략 9%, 10% 정도 시총을 보고 있는 것 같은데, 근데 사실 이더리움 지금 시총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물론 최근에 반등이 있어서 더 높아진 것도 있습니다만 요거의 10%만 해도 지금 리플 시총 정도 돼요. 그래가지고 굉장히 좀 높은 시총 값에 대한 좀 기대가 있다라고 볼 수 있고요. 실제로 가격이 77달러 정도 되네요, 지금. 그래서 아직까지 뭐 10% 정도 수준은 아니고 대략 한 뭐 한 10, 5% 정도 되네요. 5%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5% 조금 안 되네요. 그리고 요런 이슈들이 전에도 많이 있었죠. 예를 들어서 뭐 이더리움과 이더리움 클래식 포크할 때라든지, 뭐 비트코인, 비트코인 캐시 포크라든지, 아니면 비트코인 캐시를 갖다가 또 한번 비트코인 SV랑 이렇게 포크가 됐었던 그런 이슈들이랑 좀 비슷한데, 요게 패턴이 보통 비슷하더라고요. 그래서 어쨌든 떨어져 나간 얘가 가격은 당연히 적게 가져가고, 어쨌든 시총은 조금 나눠 갖는 구조다. 그렇기 때문에 기존 이더리움에게도 그렇게 좋은 느낌으로 좀 영향이 가는 건 아니다. 그리고 포크된 코인, 뭐 예를 들어서 POW 이더라고 했을 때 이 토큰은 초반에 가격이 좀 많이 내려갑니다. 보통 내려갔다가 어느 정도 바닥을 형성하고 조금 약간 지지자들에 의해서 약간 가격 펌핑도 올 때도 있고 그런 느낌으로 가기도 하죠. 그래서 비트코인 캐시도 초반에 그랬고, 비트코인 캐시도 초반에 그렇게 그랬었고, 비트코인 뭐 SV 같은 경우도 그랬었죠. 그러니까 가격이 처음에 막 좀 많이 떨어져요. 막 토막이 나다가 나중에 갑자기 또 막 푹 올라오고 막 그런 형태로 진행이 되기 때문에 여기에서도 충분히 또 기회를 잡을 수 있는 분들 같은 경우는 또 도박을 해보시면 <laughs> 되겠죠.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거는 조금 보수적으로, 그리고 또 시총이 큰 이더기 때문에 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되고, 블랙록 관련해서 또 좋은 호재 이슈가 나왔네요. 그래서 나중에 이런 것들이 쌓였을 때 쌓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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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이제 지금 당장 시장 자체가 엄청 막 분위기가 좋은 그런 느낌은 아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힘을 받지 못하는 좀 그런 시장 분위기지만, 나중에 또 좋은 시절이 오면은 이런 것들이 쌓여, 그러니까 축적되어 진 그런 호재들이 그때 가서는 굉장히 좀 또 힘을 발하기도 해요. 그래서 이런 것들 뭐 이렇다더라 그랬었지라는 거 챙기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맞다. 그거 또 있었죠. 그래서 이더리움 클래식과 그래서 이더리움 이제 POW 그리고 이제 이더리움 클래식의 대결이 될 수도 있겠다라는 그런 또 의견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원래 이더리움이 POS로의 전환을 하고 나면 이제 채굴자들이 그러면 이더리움 클래식으로 가나? 이렇게 했었는데 그게 아니라 이제 이더리움 클래식 쪽으로 가는 친구들, 그리고 아까 뭐 이제 중국 채굴업자들 같은 경우는 이더리움 POW로 가는 쪽으로 이렇게 좀 나뉠 것 같기도 하고요. 그래서 가격이 이렇게 좀 많이 출렁이고 있고요. 요런 이슈들은 뭐 굳이 본인들이 이제 투자를 하지 않더라도 이제 시장이 어떻게 돌아가고 있고 왜 이런 좀 분위기가 있는지 이런 것들을 좀 이해는 하셔야 될 것 같아서 조금 길게 설명을 했습니다. 그리고 요거 있었죠. 그저께까지 해서 이제 KBW가 진행이 됐었는데 폴리곤 재단에서 이런 호재라고 해야 되나? 좀 이런 발표를 했더라고요. 네오위즈랑 협업을 해가지고 이제 게임 관련 블록체인 웹 3.0 블록체인 게임 플랫폼 인텔라X라는 프로젝트를 갖다가 출시를 하겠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폴리곤이 지금 보면은 최근에도 좀 가격이 많이 오르기도 했고, 보면은 일을 되게 열심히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 기술적인 걸 떠나서 마케팅적으로는 확실히 폴리곤이 되게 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약간 기존에 이제 웹3 블록체인 이쪽 업계가 아닌 기업들, 뭐 예를 들어서 디즈니 같은 경우도 있었죠, 최근에. 그래서 이런 친구들이랑 이렇게 막 협업을 해가지고 이렇게 우리 뭔가를 하겠다, 이런 호재를 빵빵 터뜨리고 다니는 것 자체가 어쨌든 가격에는 또 도움이 되고, 이제 투자자들 입장에서도 이런 이슈들이 많이 있고, 실제로 뭔가 이렇게 네이밍도 있고 구축하겠다. 그리고 뭐 이 상대 기업이, 그러니까 협업 대상 기업이 실제로 게임 플랫폼을 하고 있는 기존 기업이기 때문에 그래서 또 이런 호재가 도움이 많이 되죠. 그리고 우리가 실제로 투자를 하는 데 있어서 이런 것들을 좀 지켜보면서 투자를 할 수 있기 때문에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인텔라X라는 프로젝트인데요. 아직 뭐 코인 이런 게 나온 것도 아니고 그냥 발표만 한 것 같아요. 그래서 네오위즈 같은 경우는 기존의 네오핀이라는 토큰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거는 약간 뭐라고 해야 되지? 약간 곁다리 느낌인가? 이게 오히려 메인이 되려나? 그래서 폴리곤이랑 하여튼 이런 사업들을 진행을 하려고 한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검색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마 이제 네오핀이랑 별개로 투트랙으로 한다고 제가 봤었던 것 같은데, 그래서 네오핀이랑 별개로요. 별개로 이제 인텔라X가 나온다고 하면 인텔라X 코인 같은 게 또 나오고, 인텔라X 내에서 이제 활용될 수 있는 거버넌스 토큰이 또 나오겠죠. 그래서 그런 것들도 나중 가서 뭔가 그런 소식이 들려왔을 때 아, 이거 그때 그거였는데 하면서 좀 관심 가져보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오늘은 약간 좀 그런 컨셉이에요. 방송이. 내용 자체가 아직 나오지 않은 그런 프로젝트들을 제가 좀 많이 가져왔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 뭐 지금 당장 뭐 찾아봐도 내용도 많이 없고 하니까 그냥 한번 귀에 담으셨다가, 아, 그때 크립토 청년이 그 얘기 한번 했었는데, 그 코인 한번 얘기했었던 것 같은데, 이런 느낌으로 듣기 위한 그런 코인이라고, 그런 좀 내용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려도 되니까 그냥 <laughs> 한번 들어만 두는 느낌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또 진짜 좋은 기회들은 이런 곳에서 나오니까 네, 잘 또 봐주시면 더 좋고요. 그래서 넥슨 같은 경우도 지금 또 게임 산업으로 그 블록체인으로의 전환 같은 경우를 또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관심이 있는 것 같아요. 넥슨 같은 경우는 원래도 이제 막 비트코인 매수도 하고 막 이렇게 좀 관심이 많았었죠. 블록체인 업계에 대해서. 그래서 넥슨 코인은 왜 안 내지? 약간 좀 이런 느낌도 있었는데 이걸 메이플을 갖다가 또 어떻게 출시를 할지 모르겠습니다만 결국 얘네도 코인 내고 뭐 이렇게 해가지고 생태계 꾸려나가고 할 거예요. 그래서 지금 기존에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또 게임 산업이 좀 많이 발달되어 있죠. 그래서 이런 친구들이 뭐 네오위즈, 컴투스, 넷마블, 뭐 위믹스, 카카오게임 뭐 이렇게 다 들어왔잖아요. 그래서 이런 것처럼 넥슨 같은 경우도 좀 더 굵직한 기업이긴 하지만 결국 들어올 겁니다. 그리고 만약에 이런 애들이 들어와서 성공을 한다 그러면은 기존에 우리는 블록체인이랑은 아직 좀 거리를 두려고 하던 그런 기업들도 분명히 들어오겠죠. 뭐 3M, 3N이죠. 3N 같은 경우도 다 들어올 것이고, 이미 넷마블은 들어왔죠. 그래서 넥슨이랑 거기 어디야, 그 리니지 거기도 하여튼 들어오겠죠. 그래서 이런 것들 큰 흐름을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분명히 나중에 넥슨 같은 경우도 뭐 ICO 같은 개념으로 또 코인을 좀 우리가 구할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있을 때 아마 분명히 또 기회가 될 거예요. 그래서 이런 이슈가 있구나, 준비를 하고 있구나, 그걸 좀 머릿속에 담아두시고요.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무브, 제가 저번에 이제 앱토스랑 막 수이 이런 거 얘기하면서 약간 무브 메타가 올 수도 있다, 약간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는데 그게 되게 나중 얘기겠죠, 사실. 왜냐면은 뭐 아직 앱토스조차 뭐 우리가 뭐 매수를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일단은 한번 언급만 드렸었는데 이거를 제가 나중에 또 계속 언급을 드릴 것 같아요. 왜냐면은 약간 무브 언어 생태계라고 해야 되나? 뭐라고 표현해야 될까? 제가 무브 메타라고 할게요. 그냥 이제부터 만약에 이게 나오면 하여튼 무브 메타라고 해가지고 약간 좀 약간 무브 생태계를 좀 지향하는 프로젝트들이 몇 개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좀 조사를 하고 있는데 정보가 많이 없죠. 정보가 많이 없는데도 <laughs> 계속 찾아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봤을 때 이제 앱토스랑 뭐 이제 지금 미스틴 랩스의 수이 같은 경우는 뭐 당연히 이제 리브라에서 파생된 그런 프로젝트라고 보시면 돼서 이제 무브 언어를 활용합니다. 근데 이제 이거 말고도 기존에 뭐 메타는 뭐 당연하고, 그리고 스타코인이라고 있어요. 요 코인은 뭐 지금 저도 처음 봤는데 그러니까 뭐 거의 망하기 직전에 코인인 것 같더라고요. 근데 요 친구들도 약간 무브 쪽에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고, 플로우 같은 경우에도 최근에 무브 이런 것 좀 언급을 하면서 약간 그런 것들을 좀 관심 있게 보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이거 말고도 이제 제로엘이라고 요 프로젝트도 있는데요. 요거 같은 경우도 지금 레이어 1 블록체인 프로토콜이라고 해서 소개가 되어 있는데, 얘네들 같은 경우도 지금 무브 ecosystem으로 지금 DMN 여기 보시면 네, 나와 있죠. 그래서 무브 프로그래밍 언어를 활용한 좀 요런 블록체인 플랫폼으로 확장을 하겠다, 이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무브 관련된 좀 내용들 한번 담아 두시는 거 좋아 보이고요. 요거는 앱토스 관련 생태계입니다. 그래서 제가 어저껜가요? 앱토스 펑크 텔방에 그냥 링크 올려드렸었는데 사실 별 의미 없어요. 오지 못하셔도 상관없고, 따시면은 뭐 나중에 기회가 될 수 있는 거고. 그래서 큰 의미는 없지만 분명히 앱토스도 제가 이제 기존에 말씀드린 것처럼 어떤 좀 주목받는 어떤 생태계가 나왔을 때, 플랫폼이 나왔을 때 그 패턴이 비슷하다고 했었죠. 처음에는 이제 뭐예요, 여러분? DEX가 나와요. 보통 처음에 DEX가 나와서 DEX를 통해서 그 생태계 안에 자금을 많이 유치를 합니다. 자금 유치를 많이 하고 이제 DEX라든지 아니면은 뭐 DeFi를 통해서 여러 가지를 하죠. 뭐 lending 플랫폼이라든지 DEX라든지 뭐 어떤 그런 것들. 그리고 나서 생태계를 확장해 나가는 과정에서 NFT라든지 뭐 메타버스 혹은 P2E, 그러니까 뭐 GameFi 쪽 관련한 그런 생태계, 그리고 IDO, IW 플랫폼 이런 것들도 하고, 최근에는 뭐 지갑 관련해서도 조금 되게 많이 여러 가지 소스들이 있더라고요. 그리고 뭐가 되게 많죠. 루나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였고, 솔라나도 마찬가지였고, 아발란체도 마찬가지였고, 그래서 그런 패턴으로 갈 때 분명히 또 좋은 기회가 온단 말이야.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많이 말씀드리긴 했지만 뭐 팬케이크 코인 같은 경우도 초반에 되게 쌌잖아요. 근데 이제 유니스왑도 마찬가지고, 유니스왑 토큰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그런 기회들이 많이 오고 인생 졸업의 기회들이 많이 온단 말이에요. 이렇게 큼지막한 어떤 생태계가 이제 이 블록체인에 딱 들어올 때, 그래서 앱토스 펑크 같은 경우도 뭐 지금 당장 의미는 없지만 나중에 뭐 혹시 모르잖아요. 뭐 앱토스계 뭐 BAYC가 될 수도 있고요. 그래서 그런 가능성을 기대하면서 생태계가 새롭게 나왔을 때 좀 새로운 프로젝트들, 그러니까 그 생태계에 좀 기생하려고 하는, 기생? 그 생태계를 기반으로 좀 발전을 하려고 하는 프로젝트들을 그냥 정리 한번 해두시고 어떤 애들이 있었지? 한번 이름 정도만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뭐 폰템이라든지 아니면 뭐 마션, 뭐 앱토스데임이라든지 아니면 아까 말씀드렸던 앱토스 펑크, 잽토스 라든지 저도 잘 모릅니다. 또 이런 정도는 저도 들어본 것 같아요. 솔라이스 같은 경우도 있고요. 그래서 이 정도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렇게 좀 생태계가 분할이 되어 있죠. 그래서 뭐 펀드 관련한 뭐 marketplace, NFT marketplace, 그리고 뭐 오라클 관련, 그리고 뭐 인덱스 관련, 뭐 DAO라든지 payment 관련 이런 것들이 좀 나와 있죠. 그리고 이제 이거 오늘 좀 저기를 하려고 했는데 간략하게만 그냥 네이밍만 언급하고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내용이 좀 많아서. 그래서 지금 다가오고 있는 레이어 1, 그러니까 플랫폼 코인들, 플랫폼 프로젝트들이 되게 많이 있어요, 사실. 되게 많이 있는데 이거를 뭐 다 우리가 투자를 할 수는 없겠죠. 그래서 지금 가장 두 가지 투탑이 지금 앱토스랑 수이 있고요. 요거 말고도 많이 있습니다. 최근에 제가 좀 추천이라고 해야 되나? 언급을 드렸었던 aleo도 있고 셀레스테아도 있죠. 그리고 또 언급이 좀 되는 거는 뭐 ironfish라든지 아니면 anoma 요거 있고요. 에스프레소라든지 monad 요거 있습니다. 오늘 말씀드렸던 것처럼 들어만 두세요. 들어만. 뭐 없고요. 진짜 그냥 들어만 두세요. 뭐 하는 코인 프로젝트인지 몰라도 됩니다. 머릿속에 이름만 들어만 두시는 거. 그리고 linera? linera 요거 뭐라고 읽어야 될까? linera 있습니다. 그래서 요 정도는 좀 언급이 많이 되는 얘들이에요. 그래서 지금 투탑은 뭐 앱토스 수인데 요거 말고도 요 정도는 언급이 좀 되고 있는 프로젝트들이다. 그래서 만약에 나중에 어디선가 이렇게 또 보인다. 왜냐면은 여러분 그거 아시잖아. 한번 이렇게 내가 봐두고 눈에 담아두면 어디서 딱 봤을 때 그때 그건데 저건데 이렇게 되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처럼 그런 느낌으로만 담아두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만약에 또 출시가 되고 만약에 또 기회가 된다라고 생각이 되면 또 공유를 해드릴게요. 방송에서. 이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고, 아, 요거 있네요. 요거 뭐냐면은 빗썸에서도 이제 메타버스 생태계를 확장을 한다고 해요. 그래가지고 빗썸 메타, 되게 이름이 조금 그런데 하여튼 그렇다고 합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clears throat> 이제 NFT를 이제 출시를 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네이밍이 네모 클럽인가? 네모 맞죠? 네모. 그래서 네모 클럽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NFT 발행하고 빗썸 메타로 편입을 해가지고 이제 거기 생태계를 확장을 하려고 하는 것 같은데, 어쨌든 빗썸이라는 브랜딩이 있기 때문에 한번 이제 좀 소개를 해드린 거고, 만약에 활이 따시고 minting 가격이 좀 뭐 나쁘지 않다라고 하면 하나 정도 매수해 보시는 거 나쁘지 않다라고 좀 보여져요. 그래서 분명히 얘네들도 또 빗썸에서 이제 진행을 하는 거면은 분명히 또 자기네 거래소에 상장을 시킬 거고, 그러니까 이게 보통 패턴이 NFT 발행하고 나서 메타버스 생태계 구축하고 뭐 땅 팔고 뭐 팔고 하다가 또 코인도 내잖아요. 그러니까 그 코인을 갖다가 분명히 또 이 친구들이 상장을 할 수 있다. 그러면은 그런 코인 같은 경우는 어쨌든 뒷배가 빗썸이다 하면은 사람들이 또 매수할 근거가 되니까 그렇게 좀 봐주시고 생각을 하면서 접근을 하는 그런 방향성 좋아 보입니다.
그리고 지금 이더가 좀 많이 오르고 있어요. 지금 dominance가 40.4%에다가 이더가 dominance가 20% 거의 반토막 시총까지도 와버렸네요. 진짜 많이 따라왔다 이더. 그래서 저의 개인적인 생각은 이더가 어쨌든 머지를 기점으로 해서 만약에 이더 POW로 포크가 된다면, 포크가 지금 뭐 거의 되는 게 사실상 확정 같긴 해요. 그래서 포크가 된다면 그러니까 그거예요. 그러니까 POS가 확실하게 되냐 성공 여부랑은 별개로 이미 지금 뭐 POW가 나와버렸기 때문에, 뭐 저스틴 선 이런 애들이 상장 시효 나와버렸기 때문에 가격 자체는 머지를 기점으로 해서 어쨌든 떨어질 거라고 봐요. 왜냐면은 성공을 한다고 해도 그 POS의 전환 성공한다고 하더라도 어쨌든 보통 호재가 끝나고 소멸하게 되면은 가격이 떨어지고, 그리고 실패하더라도 실패했다고 또 떨어지고. 그래서 단기적으로, 그러니까 초단기적으로는 뭐 한 1, 2주, 3주 정도는 이더리움 가격 흐름이 좋을 수는 있지만, 좀 9월 중순부터 해가지고 이더리움이 지금 주도하는 좀 그런 상승이니만큼 이더리움이 조금 꺾이는 움직임이 나온다면 또 시장의 움직임이 어떻게 흘러갈지 모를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최대한 너무 길게 긴 호흡으로 지금 대응하지 마시고 조금 짧게 최대한 이득 보셨으면은 좀 너무 욕심내지 않는 쪽으로 하시면은 좋을 것 같고, 이더리움이 좀 비싸요 지금. 네. 그래서 이더리움이 dominance를 너무 먹었어. 지금 비트에 비해서 너무 먹었어요. 왜냐면 보시면은 딱 눈대중으로만 봐도 너무 차이가 나지 않나요, 여러분? 눈대중으로 이렇게 이더, 비트. 그래서 이게 지금은 비트도 같이 상승을 하는 장이니까 저는 괜찮다고 봐요. 근데 이게 만약에 비트가 좀 조정 내지는 하락하는데 이더가 혼자 이렇게 독주를 한다? 그러면은 저는 무조건 올 현금화, 이 전략을 고수하거든요, 항상. 그래서 제가 그 11월 달에 현금화 했던 전략도 마찬가지였고요. 이 포인트를 좀 많이 봤었던 것 같아요. 물론 시장에 이제 과열도 있었겠지만 이런 포인트들. 그래서 이게 지금 진짜 큰 하락이 오기 전에 항상 이 패턴으로 갔었어요. 그러니까 비트가 지금 상승하니까 해당은 안 됩니다. 해당은 안 되는데 만약에 비트가 하방을 보는데 이더가 혼자 막 이렇게 독주를 해. 그러면 굉장히 위험한 시그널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이게 대표적으로 11월 요때 한번 있었고요. 이더랑 갖고 비교해보세요. 요때랑 그리고 작년에 석가빔 때 딱 요때 크게 두 개. 근데 그게 두 개, 그 큰 두 개가 결국에는 시장의 큰 하락 딱 두 번의 시작이었죠. 그래서 그 패턴을 좀 잘 기억하시고 이더와 비트의 가격, 상관관계, 그리고 dominance 이런 것들 잘 챙기시면서 좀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고, 여러분 안녕.